안녕하세요, 더쿠PD입니다. BTS월드 게임이 26일 오후 6시 출시되었습니다. 해보셨나요? 당연히 저는 해보았습니다. 방탄 덕후 친구의 카톡입니다. 진짜 이 게임은 게임으로서 재밌진 않아요. 하지만 끌 수 없습니다. 광대에 파스 붙일 만큼 1초마다 귀여워요. 사진은 진짜 아이돌로서 볼 수 없는 모습의 사진도 많이 찍었고 음성도 진짜 연기하는 멤버들의 모습이 느껴져서 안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계속하게 됩니다. 챕터 2까지 끝내면 안달이 나요. 어젯밤 더쿠피디와 방탄 덕후 친구의 카톡입니다. 날개가 게임을 하게 하는 열쇠 그런 건데 6분마다 한 개씩 생긴대요. 기다려야 합니다. 날개는 기다려서 받고 현질은 보석으로 했습니다. 덕질은 현질이며 게임 또한 현질이죠. 아무튼 카드 11개를 준대서 보석 200개를 모아서 깠어요. 근데 결과 4성 1개, 3성 10개. 실화입니까? 지금 총 50장을 모았습니다. 5성은 처음에 게임 측에서 제공해주는 카드 딱 한 장. 이거. 그래도 기분 좋아요. 이 카드 이름이 보라해입니다. 보라해 카드 레벨 30까지 만들었는데요. 진화석이 없어서 진화 못 시키고 있어요. 또 현질할 수도. 아무튼 게임은 덕후가 하기에는 잘 만들었습니다. 우선 멤버들의 특징을 잘 드러냈고 여러 비하인드적인 얘기를 잘 풀어줬어요. 하지만 하면서 RM에게는 좀 상처받았어요. 무슨 책 샀냐고 물을 때 선택지에서 리더의 품격을 추천해줬더니 제가 리더의 품격과 안 어울려 보이세요? 이러고 우리 통했구나 했더니 이건 통한 게 아니라 확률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어어 미안 했습니다. 너무 냉정한 거 아니에요? 잉잉. 그리고 또 재밌었던 건 슈가가 운동해서 피곤하다 그러길래 무슨 운동? 이냐고 묻는 거였는데 슈가가 대답하기도 전에 생각했습니다. 숨쉬기 운동이겠지. 맞았어요. 숨쉬기 운동, 손가락 운동, 뇌 운동. 덕후로 인정받은 기분을 느꼈죠. 아무튼 멤버들의 특징들은 이 게임에 잘 녹아납니다. V는 숙소에서 잘 곳을 선정하는데 가위바위보 이겨놓고는 편안한 방이 아니라 거실 침당에 자는 걸 선택하는 엉뚱함이 있고, 진은 숙소에 뭐가 있냐 라고 물으면 아무것도 없지만 미남은 있다는 월와헨의 모습을 보여주죠. 덕후라면 킥킥 웃으면서 할만한 게임입니다. 물론 저는 할만한 게 아니라 너무나 열심히 하고 있지만. 아무튼 현재 챕터 3 7단계까지 갔어요. 그 이후 더 안 하고 있는 건 미션을 별 3개로 마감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보석 더 모아서 카드 까야겠죠. 참고로 멤버별 another story도 있는데 이게 사진과 영상 보는 재미는 좀 더 있습니다. 특히 지민인 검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제발 저도 보고 싶습니다. 지민 카드는 삼성이 최고라 도전을 못하겠어요. 방탄 스토리는 좋은 카드 조합해서 할 수 있는데 another story는 해당 멤버 카드만 써서 깰 수 있거든요. 저는 V가 5성이기 때문에 V 스토리 챕터 1 겨우 마무리했습니다. 농부 태형이 귀여워요. 더쿠피디는 통장 한번 확인해보고 현질 각 좀 재러 가겠습니다. 부디 구독자분들 모두 원하는 멤버 카드 무조건 5성 카드 나오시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